안녕하세요. 마인드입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시나요? 실패하지 않고 성공하는 사람이 과연 몇 프로나 된다고 생각하시나요? 실패라는 건 시도를 했기 때문에 실패를 경험하는 겁니다. 우리가 태어나서 처음 짝사랑했을 때 기억하시죠? 고백하고 나서 거절당한 사람이 더 아쉬울까요? 아니면 고백조차 안 해봤던 사람이 더 아쉬워할까요? 모든 사람이 다 아시겠죠? 애초에 시도조차 해보지 않고 포기하는 것만큼 아쉬움이 남는 일은 없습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세요. 실패를 해봐야 성공도 할 수 있는 겁니다. 실패를 두려워하지 말고 계속 넘어져 보세요. 넘어져 보고 쓰러져도 보고 그렇게 일어서야 성공에 더 가까워질 수 있습니다. 우리 모두 태어나서 아무렇지 않게 그 힘든 과정을 다 이기고 성인이 되었습니다. 아가일 때 일어서기 위해서 수도 없이 넘어지고 쓰러졌던 걸 기억해 보세요. 우리는 아무렇지 않게 그 많은 시행착오를 겪으며 이겨낸 사람들입니다. 잊지 마세요. 성공은 실패를 두려워하면 이룰 수 없습니다. 여기까지 마인드였습니다.